영어에는 아주 간단한 룰이 있는데요. 무엇 무엇 하다 뒤에 ing를 붙이면 뭐뭐 하는, 뭐뭐 하다 뒤에 ed를 붙이면 무엇 무엇이 된 이란 뜻이 됩니다. 그래서 boring은 영화, 게임 등 어떠한 사물이 지루하다는 표현으로 사용되고 내가 심심하다고 할 때에는 bored를 사용해야 돼요. 그래서 나 너무 심심해 라고 할 때는 I'm so bored, I'm so bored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. 학생들과 수업을 하다 보면 어떤 학생들이 I'm shocking 이라고 하는 것을 종종 듣곤 해요. 근데 이거는 나는 충격적인 사람이란 뜻이에요. 그래서 내가 놀랐을 때는 I'm shocked, I'm shocked. 무언가가 충격적이라고 할 때는 That's shocking, That's shocking 이라고 합니다. 관심 없어 라고 할 때 I'm not interesting 하면 내가 되게 지루하고 재미없는 사람, 나는 흥미롭지 않은 사람이라는 뜻이 되니까 잘못된 표현이에요. 내가 관심 없다고 할 때는 I'm not interested, I'm not interested. 무언가 사물이 흥미롭지 않아, 저게 흥미롭지 않다고 할 때는 That's not interesting, That's not interesting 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. 평소에 여러분 쪽팔려 라는 표현 자주 사용하시죠? Embarrass는 창피를 주다라는 뜻인데 I'm embarrassing 하면 나 자신이 뭔가 창피를 주는 존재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나 쪽팔려 라고 할 때는 I'm embarrassed, I'm embarrassed. 뭔가 사물이 아 저거 너무 쪽팔려 라고 표현할 때는 That's embarrassing, That's embarrassing 이라고 표현하시면 됩니다.